안녕하세요. 동네 미용실 아줌마입니다. 오늘의 일본어 한자는 우러를 앙자입니다. 사람 인자입니다. 나 앙자입니다. 모두 합쳐져서 우러를 앙자입니다. 여기서 나 앙자를 보시면 비수 비자에 그 병부절로 이루어진 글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날카로운 무기 앞에, 그러니까 날카로운 비수 앞에 무릎 꿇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총뜻을 보시면 나라는 사람의 비수 앞에 무릎 꿇고 우러러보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는데요. 여기에서 비수를 그 언변 내지는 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총뜻을 보시면 나라는 사람의 언변 앞에 무릎 꿇고 우러러보다라는 뜻으로 우러를 앙자입니다.